안녕하세요. 이번 휴가 때 꼭 신어야 할 슈즈 지금 소개해드릴게요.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신발은 토너입니다. 가장 큰 장점은 아쿠아 슈즈라는 건데요. 물에 닿아도 돼서 수영장, 바닷가 어디든 신기 좋아요. 찍찍이로 되어 있어서 일 초 만에 신을 수 있어요. 낮은 굽, 중간 굽, 높은 굽 세 가지 굽 높이가 있어서 마음에 드는 걸로 고를 수 있어요. 두 번째, 감동착화. 이름부터 감동 그 자체예요. 왜냐면 이게 진짜 진짜 가볍거든요. 신발이 가벼워야 발이 안 피곤한 거 아시죠? 한쪽에 백팔십 그램이라 부담이 진짜 없어요. 심지어 디자인도 너무 예뻐서 하나 있으면 꾸준히 신기 좋은 아이템이에요. 마지막은 바로 워너비입니다. 보이세요? 이 압도적 쿠션. 이 쿠션들이 발바닥을 폭 감싸줘서 진짜 만보, 이만보 걷는 것도 끄떡없어요. 게다가 이 유연한 밑창 정말 사랑입니다. 저희 엄마가 자꾸 뺏어 신으세요. 편한 신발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정말 강추드리는 샌들입니다. 지금까지 여름휴가 때 신기 좋은 분홍코끼리 추천 샌들 베스트 삼 종 보여드렸는데요. 샌들 고르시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번에도 유용한 정보 가지고 올게요. 안녕!